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노후사연 유튜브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검은 화면으로만 보이는 오디오북 형식의 채널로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경동시장에서 삼십오 년간 과일 가게를 운영해온 육십팔 세 박말순 할머니는 새로 들어온 며느리가 거래처 대금과 손님들의 돈을 횡령하고 도망가는 사건을 겪습니다. 아들 성민은 빚을 갚으려다 과로로 쓰러지고 이후 며느리는 보험금까지 노리고 나타나 더 큰 상처를 남기게 되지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경동시장에서 삼십오 년째 과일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박말순입니다. 예순여덟의 나이에도 매일 새벽 두 시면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으로 과일을 떼러 갑니다. 춥고 어두운 새벽길을 걸으며 때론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지만 제게는 이 길이 곧 삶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참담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과일 가게는 시장 입구에서 첫 번째 가게입니다. 삼십오 년 전 스물일곱의 나이에 처음 이 자리를 얻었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때는 과일 하나 제대로 고를 줄도 몰랐지만 시장 안 과일 도매상 최씨 아저씨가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죠.
말순아, 수박은 이렇게 두드려 봐야 해. 소리가 맑고 경쾌하게 나야 속이 단단한 거야. 사과는 꼭지 부분의 색깔을 봐. 초록빛이 선명한 게 가장 신선한 거야.
그렇게 하나하나 배워가며 단골 손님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말순 엄마네라고 부르는 게 제 별명이 되었죠. 특히 과일을 고르는 제 눈썰미는 시장에서도 알아주었습니다. 그 시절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서 어린 성민이를 키우는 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아들 학교 참관 수업만큼은 꼭 참석했죠. 비록 과일 장수에 딱한 냄새가 나는 옷을 입고 가서 성민이가 부끄러워할까 맨 뒷자리에 앉아 있었지만요. 성민이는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늘 밝고 씩씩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새벽장을 따라다니며 과일 박스를 날랐고 중학생이 되어서는 혼자서도 가락시장을 다닐 줄 알게 되었죠.
어머니, 제가 이제 과일 좀 알아요. 오늘은 제가 복숭아 고를게요.
그렇게 말하며 씩씩하게 나서던 열네 살 성민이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가끔 실수로 단단하지 않은 복숭아를 사오면 저는 일부러 모른 척하고 그걸 직접 먹었죠. 아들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싶었거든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성민이는 대학 진학 대신 제 곁에 남겠다고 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과일 장수가 좋아요. 어머니처럼 정직하게 장사하면서 손님들한테 믿음을 주는 과일 장수가 되고 싶어요. 대학은 나중에 갈 수 있어요. 우선은 과일 가게 일을 배우면서 함께 돈을 모으려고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속으로 울었습니다. 대학 공부를 시켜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에 몇 번이나 잠 못 이루었는데 아들은 오히려 제 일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 삼 년 전 성민이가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서른다섯의 늦은 나이였지만 저는 오히려 안심이 됐습니다. 그동안 장가는 언제 가냐는 손님들의 걱정 어린 물음에 답하기가 민망했거든요. 지은이를 처음 만난 건 작년 봄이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따뜻한 봄볕이 시장 골목을 비추고 있었죠. 대형 마트 과일 코너에서 일한다는 그녀는 우리 가게에 자주 들렀다고 했습니다. 성민이의 꼼꼼하고 정직한 모습이 인상 깊었다나요.
어머님, 전 과일 유통 쪽에서 오래 일했어요. 성민 씨처럼 정직하게 장사하시는 분 요즘 정말 드물더라고요.
처음엔 그 말이 참 다정하게 들렸습니다. 지은이는 단정한 옷차림에 말솜씨도 있었고 과일에 대한 지식도 깊어 보였죠. 무엇보다 성민이를 바라보는 눈빛이 참 순수해 보였습니다.
어머니, 제가 대형 마트에서 일하면서 과일 유통도 배웠고 마케팅도 할 줄 알아요. 우리 가게도 현대식으로 바꿔보고 싶어요.
결혼하고 나서 지은이는 정말 부지런히 일했습니다. 컴퓨터로 장부를 정리하고 카드 단말기도 새로 들여놓았죠. 인터넷으로 주문도 받기 시작했고 에스엔에스에 가게 홍보도 했습니다.
어머님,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걸 좋아해요.
매출도 늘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젊은 손님들이 많이 늘었죠. 한때는 텅 비어있던 가게가 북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성민이도 지은이의 능력을 무척 자랑스러워했어요. 하지만 그때부터였을까요? 뭔가 이상한 낌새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거래처에서 걸려오는 독촉 전화가 잦아졌고 알바생들은 급여를 제때 받지 못했다며 하나둘 그만두기 시작했습니다.
말순 씨, 지난달 과일값 아직도 안 들어왔는데요.
어머님, 카드 매출이 정산된 게 맞나요? 통장에 입금된 게 없어서요.
처음에는 실수겠거니 했습니다. 지은이가 일이 서툴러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장부를 꼼꼼히 살펴보니 매출금이 제대로 정산되지 않은 게 한두 건이 아니었습니다. 더구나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가게의 삼십 년 단골이었던 독거노인 어르신들을 상대로 한 과일 배달 사기 사건이었죠. 지은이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한다며 무료 과일 배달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어머님, 어차피 버리는 과일도 있잖아요. 이걸로 어르신들 도와드리면 좋잖아요. 한 달에 오만 원만 내시면 매주 신선한 과일을 배달해드린다고 하니까 다들 좋아하세요. 그리고 요즘은 과일도 구독 서비스로 하는 시대예요.
그 말에 저도 넘어갔습니다. 좋은 일 하는 줄 알았죠. 하지만 지은이는 일흔 명이 넘는 어르신들에게서 일 년치 금액을 선납받아 챙겼던 것입니다. 사천만 원이 넘는 돈이었습니다. 가장 마음 아팠던 건 김순희 할머니의 방문이었습니다. 아흔이 넘은 나이에 지팡이를 짚고 한 시간을 넘게 걸어오셨다고 했습니다.
말순아, 내가 반찬값 줄여가며 모은 돈인데 이제 어쩌나. 손주들 과일 사준다고 했었는데.
그 일이 있고 나서 성민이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늘 웃음이 가득하던 아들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졌고 밤에는 이불 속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사람을 잘못 봤어요. 김순희 할머니도 다른 어르신들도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성민이는 미친 듯이 일했습니다. 새벽 두 시면 저와 함께 가락시장에 나가 과일을 떼어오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가게에서 일했습니다. 밤에는 대형마트 새벽 납품을 했고 주말에는 스무네 시간 편의점 알바까지 했습니다.
성민아, 그만 쉬었다 해. 그러다 쓰러진다.
어머니, 제가 이 빚 다 갚을 때까지는 쉴 수 없어요. 어르신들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요.
하루에 두세 시간도 못 자면서 일하는 아들을 보는 게 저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성민이의 손은 과일 상자를 나르다가 굳은 살이 박히고 갈라졌고 허리는 점점 굽어갔습니다. 까무잡잡하던 얼굴은 점점 창백해져 갔고 쉬는 날 없이 일하다 보니 살이 쭉쭉 빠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새벽에 과일을 떼어와서 가게 앞에 내리고 있었죠. 성민이가 무거운 수박 상자를 들다가 갑자기 비틀거렸습니다.
어, 어머니, 머리가.
그 말을 끝으로 성민이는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수박 상자가 바닥에 떨어지면서 수박이 굴러다녔지만 저는 그런 건 신경 쓸 겨를도 없었습니다.
성민아, 성민아, 정신 차려봐.
아들의 얼굴은 창백했고 이마에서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입술은 파랗게 변해 있었고 손은 차갑게 식어 있었죠. 시장 사람들이 달려와 도와주었고 곧 구급차가 왔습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의사 선생님의 얼굴은 무척 심각했습니다.
과로로 인한 뇌출혈입니다. 상태가 매우 위중해요. 지금 당장 수술해야 합니다.
제발 목숨만을 살려주세요. 하나밖에 없는 자식입니다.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는 세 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길게 느껴졌습니다. 손자 우진이는 학교에서 달려와 저를 꼭 안고 울었습니다.
할머니, 아빠 안 죽을 거죠? 제발 아빠 살려주세요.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병원 복도를 걷고 있는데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돌리니 검은 옷을 입은 지은이가 서 있었습니다. 도망가기 전과 달리 화장기 없는 얼굴이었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어머님, 오랜만이에요. 남편 보험금이 얼마나 되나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동안의 사기 행각도 모자라 이제는 아들의 보험금까지 노리다니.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지은아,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제가 알아보니까 성민 씨 보험금이 꽤 되더라고요. 제가 아직은 법적 배우자니까 당연히 제 몫이죠.
갑자 나타나서 한다는 말이 겨우 이거니?
솔직히 말해서 성민 씨 무슨 일 생기면 제가 우진이도 키워야 하고 생활도 해야 하는데 보험금은 저한테는 매우 중요하단 말이에요.
우진이는 내가 키울 수 있으니깐 넌 그냥 나가라.
어머니 나이도 있고 언제까지 우진을 키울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하세요? 어머님도 현실적으로 좀 생각하세요.
지은이는 더 끔찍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병원에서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되었습니다. 지은이가 몰래 성민이의 병실에 들어와 링거에게 뭔가를 주입하려던 순간이었습니다.
간호사님, 빨리 와주세요. 수상한 사람이 있어요.
마침 야간 순찰을 돌던 간호사가 이를 발견했습니다. 지은이의 가방에서는 혈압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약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 주입하면 심장마비로 오인될 수 있는 위험한 약물이었죠. 그 소식이 시장에 퍼지자 상인들이 하나둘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건너편 정육점 최 사장님이 제일 먼저 나섰습니다.
말순 씨, 이번 달 시장 월세는 내가 대신 내줄게. 나중에 천천히 갚아.
옆 가게 채소 가게 김명자 씨도 날마다 찾아왔습니다.
언니, 우리 가게 알바생이 과일 가게도 봐준대요. 당분간 걱정 말아요.
시장 입구의 떡집 할머니는 매일 아침 영양식을 해오셨습니다. 팥죽, 녹두죽, 호박죽. 그때마다 할머니는 눈물을 훔치셨습니다.
성민이 어려서부터 내 집에 와서 떡잘도 먹었는데 어서 일어나야지.
우진이는 학교가 끝나면 곧장 병원으로 달려와 아빠 곁을 지켰습니다. 숙제도 병실에서 하고 아빠에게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죠.
아빠, 오늘 학교에서 과일 이름 영어로 배웠어요. 애플은 사과, 바나나는 바나나. 아빠가 좋아하시는 과일 이름도 있었어요.
그렇게 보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우진이가 평소처럼 아빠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데 갑자기 성민이의 손가락이 까딱했습니다.
어머니, 아빠가 손가락을 움직였어요.
우진이의 외침에 의사와 간호사들이 달려왔습니다. 성민이의 눈꺼풀이 살짝 떨리더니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제일 처음 한 말은 아들다운 말이었습니다.
어, 어머니, 죄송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병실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시장 상인들도 하나둘 모여들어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성민이의 회복은 쉽지 않았습니다. 오른쪽 다리와 팔에 마비 증세가 있었고 말도 어눌했습니다. 재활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죠. 그때 우리 우진이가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열한 살 꼬마가 유튜브로 재활운동을 공부하고 매일 아빠의 손발을 마사지해 주었습니다.
아빠, 이렇게 하면 근육이 좋아진대요. 아프시죠? 조금만 참으세요.
우진이는 학교 다녀와서는 과일 가게도 도왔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과일 이름과 원산지, 당도까지 척척 외워서 손님들에게 설명해 주었죠.
할머니, 이 사과는 충주 사과예요. 당도가 십사 브릭스나 되는 아주 달달한 사과랍니다.
그러는 동안 경찰 수사도 진행되었습니다. 지은이의 휴대폰에서 충격적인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전국의 전통시장을 돌아다니며 비슷한 수법으로 사기 행각을 벌인 증거들이었죠.
시장 노인들은 정말 순진해. 현대화한다고 하면 다 넘어가. 이번에는 삼억 정도 될 듯. 다음 타겟은 어디로 하지?
에스엔에스에 올린 그 뻔뻔한 글들을 보면서 저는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 같은 노인들의 순수한 마음을 이용해 먹잇감으로 삼았다는 게 너무나 슬펐습니다. 전국적으로 피해액이 오억 원이 넘었고 피해자만 이백 명이 넘었습니다. 결국 지은이는 구속되어 칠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성민이는 석 달 만에 퇴원했습니다. 아직 지팡이가 필요했지만 의지와 희망만큼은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어머니, 우리 새로 시작해요. 이번에는 더 정직하게, 더 따뜻하게.
시장 상인들은 성민이의 복귀를 환영해 주었습니다. 과일 도매상 아저씨는 외상으로 과일을 가득 보내주었고 다른 상인들도 저마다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시작했습니다. 컴퓨터로 장부도 관리하고 인터넷 주문도 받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사람과의 신뢰였습니다.
손님, 이 사과는 제가 새벽에 직접 골랐어요. 맛이 없으면 무조건 환불해드립니다.
성민이는 새벽마다 저와 함께 가락시장에 나가 과일을 골랐고 우진이는 방과 후에 가게를 도왔습니다. 시장 상인들은 이제 우리 가게를 정직한 삼 대 과일 가게라고 부릅니다. 어느 날 우진이가 학교에서 상을 받아왔습니다. 나의 장래 희망이라는 글짓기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할머니와 아빠처럼 정직한 과일 장수가 되고 싶습니다. 비싸고 좋은 과일보다 믿을 수 있는 과일을 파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과일 장수로 시작해서 저는 우리나라가 과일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도록 과일을 소개하고 다른 나라로 수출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그 글을 읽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만큼 소중한 것은 없다고. 그리고 그 믿음은 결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것도. 이제 저는 예전처럼 매일 새벽 두 시면 일어나 가락시장으로 갑니다. 여전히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지만 마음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가볍습니다. 우리 가게 문 앞에는 우진이가 쓴 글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는 정직하게 팝니다. 할머니의 마음으로, 아빠의 정성으로, 손자의 희망으로. 오늘도 경동시장은 활기가 넘칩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이유는 저처럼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서입니다. 세상이 많이 변했다고 하지만 어르신들이 꼭 기억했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첫째는 자식이라고 며느리라고 해서 돈 문제를 무작정 맡기시면 안 됩니다. 통장과 도장은 꼭 직접 관리하셔야 해요. 자식들 미안해할까봐, 눈치 볼까봐 참지 마시고요. 둘째는 하지만 그렇다고 세상 모든 사람을 의심하고 경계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장 상인들처럼 세상엔 아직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셋째는 나이 들었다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때는 천천히 신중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평생 살아오며 쌓은 경험과 지혜도 소중하니까요. 오늘도 경동시장은 활기가 넘칩니다. 새벽녘이면 들려오는 상인들의 소리, 발걸음 소리, 그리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과일 참 좋습니다. 여러분의 동네에도 이런 정직한 상인들이 많이 계시겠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또는 마음에 와닿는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노인들, 이제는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평생을 함께한 이웃들이 있고 미래를 이어갈 손주들이 있으니까요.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으셨거나 응원을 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응원의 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